오늘날 사람들은 chatGPT와 같은 AI의 발전을 보며 AI가 자아를 가지고 인간을 지배하는 세상을 걱정하거나 되려 AI가 인간에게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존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AI가 생각을 한다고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인공지능 철학의 관점에서 관련 개념과 논증들에 대해 알아보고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강한 AI와 약한 AI라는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름만 보면 강한 AI가 막강한 파워로 약한 AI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는 아니고 프로그램을 자아의 유무로 분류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한 AI는 우리가 흔히 두려워하는 터미네이터처럼 명령 없이 움직이고 스스로 인간의 지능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컴퓨터를 말합니다. 다만 앞으로 다룰 논증들과 관련된 강한 AI는 기계 기능주의의 입장인데, 기계 기능주의는 인간의 마음도 잘 프로그램화된 컴퓨터와 같다는 것으로 의미가 약간 다릅니다. 반면 약한 AI는 인간의 인지 과정을 모델로 흉내내어 시뮬레이션한 것으로 현재 여러 영역에서 전문적인 일을 하는 데에 이용되고 있는 일반적인 AI들을 가리킵니다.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고, 오픈AI의 chatGPT 등은 모두 약한 인공지능이며 데이터를 입력받아 짜여진 알고리즘대로 계산을 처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튜링 테스트는 1950년 앨런 튜링이 제안한 실험으로 기계가 인간의 지능과 동등하거나 구별할 수 없는 지능적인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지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미테이션 게임이라고도 부릅니다. 튜링 테스트의 진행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튜링 테스트 통과자로 알려진 챗봇은 한참 후인 2014년도에 나왔습니다. 바로 러시아 프로그래머들이 개발한 유진 구스트만으로 13살의 우크라이나 소년이라는 설정입니다. 하지만 유진 구스트만은 스스로를 우크라이나의 오데사시 출신이라고 소개하면서도 우크라이나에 가본 적 있냐는 질문에는 가본 적 없다고 대답해서 단순 채팅 로봇이라는 혹평을 듣기도 했습니다. 사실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해서 모두 생각하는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오늘날 인공지능의 활용 분야는 챗봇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디지털 어시스턴트, 추천 시스템, 보안, 스팸 필터, 얼굴 인식 등 광범위하게 존재하지만 튜링 테스트의 평가 분야는 채팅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인간도 항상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를 맹신할 순 없습니다. 튜링 테스트를 비판하는 유명한 논증으로 존 설의 중국어 방 논증이 있습니다. 중국어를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방 안에 들어가서 한자 매뉴얼을 보고 방 안에 들어온 중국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서 방 밖으로 내보낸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방식대로면 중국어를 이해한 것처럼 대화가 가능하지만 방 안의 사람이 중국어를 할 줄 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존 설은 튜링 테스트도 중국어 방의 경우처럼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해서 그 기계가 지능이 있다고 판단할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인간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언어를 이해한다고 할 수 없다고 반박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바로 데니얼 데닛 외 여러 명이 계속해서 주장해온 시스템 논증입니다. 인간의 뇌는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고 인간이 언어를 학습할 때 뉴런에서만 학습이 일어나는데, 이를 중국어 방 논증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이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뉴런이 언어를 이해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스스로 언어를 이해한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같은 논리로 존 설의 중국어 방 이론을 반박하는 시스템 논증이 있습니다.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든 결과적으로 중국어 방에서 완벽한 중국어가 나온다면 그것은 하나의 시스템이고 적어도 그 시스템은 중국어를 할 줄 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에 존 설은 중국어 방이 통사론적 구조만 있고 의미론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사람의 뇌는 마음을 발생시키고 마음은 의미론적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컴퓨터 프로그램은 중국어 방과 마찬가지로 형식적이고 통사론적인 구조에 의해서만 정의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면 chatGPT도 많은 문장들을 학습하여 자연스러운 통사 구조를 출력할 뿐이지 그 말들에 담긴 의미를 진정으로 느끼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스스로 인간의 마음과 동등하다고 할 수 없으며 마음을 발생시키는 뇌의 작동 방식이 컴퓨터를 작동하는 방식과 같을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존 설은 마음을 가진 것들은 뇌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수준의 인과력을 가져야 된다고도 말했습니다. 하지만 환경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로봇의 프로그램이 배치되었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로봇에 카메라가 달려서 앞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카메라로 받아들인 정보를 통해 행동하므로 인간이 감각기관을 통해 정보를 받아들여 움직이는 것과 같은 인과관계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도 존 설은 로봇 반론의 로봇 또한 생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로봇이 사물을 카메라로 인식하고 해당하는 사물의 단어를 도출하는 것도 그저 모양 찾기일 뿐 그 사물과 단어 사이의 인과관계나 연결관계를 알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데니얼 데닛은 중국어에 대한 완전한 처리가 가능하다는 것이 중국어 방이 인간 못지않은 DB 복잡성을 전제한다는 것이므로 이 사고 실험 자체가 제대로 상상한 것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어 방에 있는 사람이 간단한 질문에 답하려면 중국어 단어 쪽지를 읽고 대조하는 과정에서 수백만 년이 걸릴 것이고 천문학적인 수의 서류 저장소가 필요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마빈 민스키는 가상마음 논증을 내세웠습니다. 가상이라는 용어는 소프트웨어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컴퓨터 과학 용어이고 파일이나 폴더 등을 포함한 컴퓨터 내부 개체들은 가상입니다. 이에 가상머신, 가상 커뮤니티, VR 등과 같은 의미에서 컴퓨터가 가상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민스키는 사람 또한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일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주장들에서 예상되겠지만 그는 인간의 마음도 컴퓨터와 같은 계산 시스템으로 보고 있는 기계 기능주의자입니다. 그는 두뇌를 고기기계로 비유하기도 했으며 무한한 복잡성을 생성하는 프로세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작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연속적으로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신이 필요하지 않다고도 주장하는 무신론자입니다. 지금까지 AI가 생각을 한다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AI 철학 분야의 다양한 논증들을 알아봤습니다. 듣는 사람에 따라 더 공감하는 부분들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앞서 설명한 것들 외에도 폴과 처칠랜드의 빛나는 방의 사고실험 등 여러 논증이 있으니 관심 있는 사람은 더 찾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이 내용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AI가 인간처럼 사고할 수 없다는 주장, 혹은 인간의 사고가 AI와 별반 다를 게 없다는 주장 등이 있었습니다. 다만 앞서 다루었던 내용들을 맹신해선 안 됩니다. 이들이 논쟁하던 시기는 대부분 우리가 살고 있는 제3차 AI 황금기가 아니라 그 이전의 시대인 제2차 암흑기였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휴대전화도 없었고 삐삐조차 대중화되지 않았던 시절의 논증들로 AI 기술의 격차도 그만큼 굉장히 크다는 것을 감안하면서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이 영상은 기술의 발달만을 좇는 요즘 이전 세대가 논의했던 AI 철학의 발자취를 돌아본다는 것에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AI 실무에서는 블랙박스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자동차 운전을 할 때의 그 블랙박스가 아니라 내부가 깜깜해서 내용물을 잘 모르겠다는 의미의 블랙박스입니다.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오늘날의 AI는 비선형적인 모델로 구성된 것이 많고 그 구조의 깊이와 복잡도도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화제인 chatGPT도 매개 변수가 1750억 개에 달하기에 그것이 낸 결과가 어떤 처리 경로로 이루어진 것인지 해독하기 어렵죠. 그래서 처리 경로보다는 알고리즘이 낸 결과의 정확도로 모델의 성능 평가를 하는데, 이렇게 정확한 처리 경로를 알 수 없어 이해하고 신뢰하기 어려운 AI 모델을 블랙박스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어떤 말과 행동을 할 때까지 나름의 논리와 처리 경로가 있지만 그 체계를 다른 사람들이 단번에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와 같은 특징이 단순한 공통점일 뿐이지만 머지않아 AI와 인간을 구분하지 못하는 요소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최근 chatGPT를 개발한 오픈AI에서 텍스트를 사람이 썼는지 AI가 썼는지를 구별할 수 있게 해주는 무료 도구인 Classifier를 공개했습니다. 오픈AI는 Classifier 또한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어서 주요 의사결정 도구로 쓰이면 안 된다고 강조했는데, 이미 우리는 사람과 AI를 구분해야 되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